아이들과 함께하는 해맑은 가족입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가족입니다. 오늘 제 아들 때문에 한 브롤스타즈를 좀 해볼게요. 아무것도 몰라서 제 아들이 지금 점수가 몇 점이지?
372.
372점이래요. 이게 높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저희 딸은 하다가 둘이 싸워서 <laughs> 브롤스타즈 지웠다 그랬지? 응.
응.
지웠다가 지금 제가 하자고 해서 다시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한번 아무것도 모르는데 제 아들한테 배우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이제?
자, 그러면 이제 플레이를 하도록 하지.
플레이?
자,
잼그램은 뭐야? 잼그램? 잼그램이 제일 쉬운 거야?
잼그램은 3대3인데, 이 다이아몬드를, 보라색 다이아몬드를 많이 모아야지만 승리하는 게임.
아, 이거를 잼그램은
오래 버텨야 해.
오래 버티면서 보석 몇 개를 모아야 된다고? 알았어, 해보자! Let's go!
아빠, 내가 채팅했는데.
응?
안 된대.
왜 안 돼?
봐봐.
어? 중복을 못 쓴대! 포동아!
뭐?
캐릭터가 중복을 못 쓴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아빠가 바꿀게.
못 바꿔.
아빠 그러면은 이 캐릭으로 하지 뭐. 스타셸리. 다시 let's go!
아니, 캐릭터가 아예
그럼 나는 그냥.
응.
똑같잖아.
그래?
그러니까 안 된다고.
그럼 아빠 어쩔 수 없이 현질해야 돼?
현질.
이거 사야 돼? <laughs> 나 진짜 미치겠다.
근데 이거 다이아잖아. 보석이잖아.
그냥 30개 사, 30.
와, 2,500원 이렇게 어이없이 써야 돼? 아빠 한번 어떤 게임이나 한번 보고 싶은데. 야, 어이없다. 야, 슈퍼셀 완전 머리 썼다. 와. 어떡해, 포동아. 아빠 어쩔 수 없이 2,500원 써야 돼? 야, 엄마한테 허락 맡아야 돼.
멈추자.
신엄마 어떻게 써? 2,500원? 그러니까 아빠 거 어쩔 수 없이. 다음 포동이는 뭐 있어?
발리는 이거야, 아빠.
이건 엘프리모.
야, 포동이는 엘프리모 또 써. 뭐가 더 좋은 거야? 발리가 좋은 거야? 엘프리모 좋은 거야? 야, 그러면 포동이한테, 포동이가 너 이거
엘프리모!
나?
쓸래?
맘대로?
근데 엘프리모 사용법이 어려워.
어려워?
아빠 봐봐. 발리를 한번 볼게. 발리는 일반 공격 660, 체력 2640, 그리고 특수 공격이 528이야.
아, 이거 진짜 어이없다. <laughs> 아이, 무슨 캐릭터 중복도 안 돼.
그리고
아이고, 진짜.
엘프리모.
엘프리모는 체력이 5800, 공격력이 360.
알았어, 알았어. 그건 알겠는데, 엘프리모가 좋아, 발리가 좋아?
엘프리모.
엘프리모가 좋긴 좋은데, 사용하는 거는 데미지는 얘가 더 세.
어. 어. 그래?
응. 근데 얘는 멀리 던져.
야, 그러면 포동이 거 하자마자 포동이 거 현질해줘야 되네?
아, 뭐야!
그치.
좋겠다잖아. 너도 나중에 아빠 2,500원 해줄게.
내 거 벌써 현질해야 돼?
가만 있어봐. <laughs> 가만 있어봐. 그러면은 연동하기 들어가야 돼.
난 이거 떴는데. 페니.
너 왜 벌써부터 이름 변경이 꺼먹게 됐냐? 근데 포동이는?
아빠 왜 이거 안 떴어? 난 이거 떴는데.
응? 아이 몰라. 그거는 아빠가.
F.
야, 이거 되게 많다, 계정이.
응, 나 가져, 계정이 되게.
진국 2010 이걸로 써야겠구나. 진국 2010.
아, 그거 내가, 아, 그거 나 아니지. 나 게스트지. 깜빡했다. 그럼 아빠 거야, 아빠.
어?
아빠 거야.
안 바꿔.
야, 아빠는 발리야. 발리 안 좋다며.
공격력은 더 좋아.
어?
이거. 공격력은 더 세.
야, 그럼 포동아.
엘프리모가.
응?
이거 쓰지 말고 아빠 거에 쓸게, 아빠가 그냥. 요거 살게, 아빠 대형 사니까.
예. 아빠 와이파이 안 터져.
아니야, 안 터지는 게 아니야. 이거 아빠 살게.
응.
포동이는 어차피 안 할 거지, 또 한 번 하고, 그치?
아, 할 건데.
나?
할 건데.
너 어차피 좀만 하고도 안 할 거 아니야.
아니야, 할 거야.
맨날 그렇게
엘프리모.
아, 맨날 할 거야 하면 안 하잖아.
할 거야.
어, 진짜. 알았죠?
빨리요.
어디 갔어?
네, 뿌니모.
이 어이없는 이 시츄에이션. 그래.
이 어이없는 시츄레이션이야. 할 거야만 했는데 결제가 됐네. 나 와이파이 안 터져.
좋겠다.
너도 나중에 아빠 2,500원 해줄게. 유리 2,500원 했어. 자,
진유리 보석 100개.
그냥 100개 아니야.
제
엘프리모를 구매.
구매해버렸습니다.
딸은 엘프리모를 샀습니다.
엘프리모.
너는 뭐 있는데 봐봐. 상자 들어봐봐.
엘프리모.
너도 나중에 좋은 것 때문에 아빠가 사줄게 한번.
나는
유리 이거 샀으니까 2,500원.
난 좋은 거 안 뜬단 말이야.
너 나중에 이 특가 상품이 매일매일 바뀔 거 아니야.
나 이거밖에 안 떠.
내일이면 또 바뀐다고. 20시간 9분 있다가.
근데 캐릭터는 거의 안 떠, 나는.
안 또 안 뜨기는 또 얼마. 내일 사줄게.
아빠 엘프리모로 바꿨어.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제 딸은 어떻게 <laughs> 똑같은 유닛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엘프리모를 샀어요. 예. 어차피 우리 딸 매판 하다 또 안 할 것 같지만 했고, 대신에 제 아들이 지금 삐졌습니다. <laughs> 아빠 사줄게 뜨면은 알았지? 응? 알았지 아들아?
오, 관전도 할 수 있네.
자, 이제 게임 해보자. 어디 한번 해보자.
준비 완료!
잠깐만.
또 잠깐만, 언제 게임해 우리는?
우리 이거 해볼래? 바운티?
응?
별 많이 아, 이거? 준비 완료!
아무거나. Let's go!
다 눌러야 해.
준비 완료!
아빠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니까 준비 눌러야 돼?
준비 완료 눌러야 돼.
알았어.
이제 게임 하는 법은 알지?
응. 게임 스토리 봤으니까.
아빠 근데 이거 손가락 되게 아프던데?
해맑은 가족팀.
아, 이거는 막 터치하고 막 이러는 게 아니야.
뭐야, 시작했어. 이거 아빠 누르기만 하면 된다 그랬어.
봐봐, 비늘이 연속 펀치를 가능한단
뭐야, 이거.
<gasps> 쟤 근접전이네.
말이야.
야, 얘 여기 있어.
야! 때려!
어디 갔어? 여기 있었는데?
피충전 딜러.
아빠 어디 있어?
야, 내가 제일 많이 당하네.
야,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여기 있구나.
야!
오, 아빠, 걔.
엘프리모의 힘이다!
아빠 죽은 거 아니야? 아빠 죽어, 아빠 죽어!
나 왜 죽었지?
죽었어!
나 죽었는데?
어?
나도 죽었는데?
야, <laughs> 저 김포동.
아빠 제일 많은 애를 노려. 아빠, 저 일본 애 좀 노려.
응?
저 일본 애.
아빠 피충전 해줬어. 조심해, 아빠.
우와, 쟤 한 방에 왜 이렇게 많이 에너지 나냐? 아빠 죽는다! 아빠 죽는다고! 똥포동! 아, 자, 잡았다. 아빠 잡았어.
야, 나 피 없다!
쟤 잡아버려, 아빠.
아빠는 피 충전!
아빠 보석 먹으러 가.
보석? 먹어야지, 뭐, 어? 죽었어! 야, 우리 보석 하나도 못 먹고 있어!
아빠 죽으면!
어? 야, 동포동! <laughs> 야, 보석 좀 먹어봐!
아, 레드!
야!
아빠, 이때 우리 빨리 죽여!
아빠 쏴.
싸싸, 아빠 또 죽였다!
아빠 9개 먹어.
아빠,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어? 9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먹어! 아빠 먹고 죽었어. 야, 역전했어, 역전! 우리, 역전했어!
카운트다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어디서, 아빠 어디서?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야, 왜 가만히 있어?
나 숨어야 해.
또 죽이러 가야지, 또.
나 숨어야 해.
왜? 네가 죽으면은 죽어? 보석 다 뺏겨?
게임 끝나.
너 어디서, 김진호?
나 여기 뒤에.
야, 너를 구해줄게, 아빠가! 아싸, 막아줬어, 아빠가 막아줬어.
아빠, 빨리, 빨리!
아, 위에 보석 떠 있는 사람을 죽이면은 보석 다 뺏는구나?
응.
아, 이겼다! <laughs> 야, 뭔지 모르지만 이겼어, 예!
와, 플레이어.
예!
내가 4렙을 찍었다, 포코.
아, 이렇게 해서 밑에, 아빠 왜 6개 먹은 거야, 트로피?
아빠, 나는 다 돌아왔는데.
어? 그거 6개 모으는 거야.
야, 나 좀 보라 그랬는데, <laughs> 자, 여러분들, 저희
박스 열어줄게.
해맑은 가족이 처음으로 브롤스타즈를 해봤어요.
리타.
제 아들이 계속 하자고 그래서 한번 처음 같이 한번 해봤고요. 나름 재밌네요. 이것도, 저희, 알았어, 잘했어요.
오빠 이벤트 티켓 나왔어.
한번 저희 아이들이랑 또 종종 하는 영상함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요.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우리에게 사랑을 줍니다.
필수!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새로운 캐릭터라든가 다른 전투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와.